Yeah.
안녕하세요, 상상인 여러분. 상담학자의 세상 상상입니다. 오늘은 독박 육아를 하는 부모의 어려운 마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제가 박사과정 공부를 하게 되면서 낮에는 학업을 하고 저녁에는 일을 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아내가 오롯이 정말 독박 육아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독박 육아를 하고 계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독박 육아가 왜 어려운지 바로 감 오시죠? 정말 힘든 기억이 많으실 테고요. 그러면 이 독박 육아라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한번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양육자가 엄마라고 생각해보고 제가 일단 얘기해 보겠습니다. 주 양육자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제가 편의상 엄마라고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한번 하루 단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새벽에 잘 깨는 아이라면 누군가가 깨서 아이를 달래주고 다시 재워야 될 겁니다. 이때 아이의 아빠나 혹은 아이 엄마가 깨서 아이를 달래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수면의 질이라는 게 아이가 태어나기 전과 태어난 후에 상당히 많이 다르게 됩니다. 즉 아침을 맞이할 때부터 피곤함을 갖고 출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아이가 일어났다고 한번 해봅시다. 아이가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밥을 달라고 부모를 찾겠죠. 아이가 아직 젖을 먹는다면 엄마가 젖을 주게 될 테고요. 혹은 아이가 분유를 먹게 된다면 누군가가 분유를 타서 아이에게 먹여야 될 겁니다. 분유를 먹는 아이라면 아이 아빠가 준비할 수 있을 텐데요. 그 어떤 준비하는 과정 동안 시간이 조금이라도 지체되거나 시간이 조금이라도 늦어지게 된다면 아이는 당연히 울게 되고 부모에게 상당히 떼를 쓰게 되겠죠. 만약에 아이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있고 아이 아빠가 분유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면 아이의 어떤 울음은 아이 엄마가 보게 될 텐데요. 이 울음이라는 것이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이 엄마를 향한 어떤 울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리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갖고 있는 엄마의 상태에서는 이 울음이 마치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원망이라든가 분노라든가 이런 어떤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의 엄마는 이런 느낌들을 갖게 되는 것이 힘들게 되고, 이런 것들을 분유를 준비하고 있는 아이 아빠에게 향해질 수도 있고 아침부터 분위기는 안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분유를 먹고 아침 식사가 끝이 났습니다. 아이 아빠가 이제 출근을 준비하게 되네요. 그래서 아이 아빠가 출근 준비한 동안 아이 엄마가 아이를 보살피고 있고 아빠는 이제 출근했습니다. 아이와 엄마가 단둘이 있는 독박 육아가 시작됩니다. 아이가 이제 밥을 먹고 나니 똥을 싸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똥을 싸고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죠. 엄마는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해오다 보니까 기저귀를 갈아주게 됩니다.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고요. 아이가 재밌게 놀고 있는 동안 엄마도 화장실이 가고 싶어집니다. 즉 볼일을 좀 보고 싶은데 아이 입장에서 엄마가 사라진다는 것은 죽음과 같은 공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는 엄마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화장실 갈 때 문을 닫고 볼일을 보게 되는데 이런 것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와 같이 있을 때 부모가 화장실을 가게 되더라도 문을 열어놓고 볼일을 보거나 혹은 아이가 어떤 놀이에 집중하고 있을 때, 즉 정신이 팔려 있을 때 잠깐 빨리 화장실을 갔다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아이와 같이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수도 있는 일, 이런 순간들을 겪게 되면서 아이 엄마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참 사랑스럽고 우리 아이 키우는 게 참 좋은데 내가 이렇게 생리적인 현상들, 내가 볼일들도 이렇게 편안하게 보기가 어렵구나, 이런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될 수 있죠. 그러면서 이런 어떤 생각들에 빠지게 되면 점점 좀 약간 슬퍼지고 급기야 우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또 한번 또 얘기해 볼까요? 아이가 이제 엄마와 놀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이와 함께 책을 읽는다거나 장난감을 같이 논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 키워보신 부모님들 잘 아시죠? 우리 아이의 에너지가 결코 부모님들 상상 그 이상이라는 것을요. 어느 순간 부모님은 좀 지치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우리의 끊어지지 않는 에너자이저인 아이들은 그런 어떤 순간들을 모르고 계속 부모님과 놀고 싶어 합니다. 근데 엄마는 이제 좀 지쳐가니까 놀아주는 게 좀 힘들어지고 아이를 그냥 혼자 좀 내버려 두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요. 그런 상황이 되면 아이는 이제 엄마에게 달라붙어 떼를 쓰고 더 놀아달라고 칭얼거리고 급기야는 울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엄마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해줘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계속되는 어떤 아이의 요구, 그런 것들을 좀 감당하기 힘들게 되면 순간 화를 내게 될 건데요. 그 순간 엄마의 마음은 참 복잡해집니다. 내가 사랑스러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내가 내 아이에게 화를 내다니, 나는 참 못난 엄마야. 난 참 미성숙한 엄마인 것 같아. 내가 과연 아이를 키울 자격이 있을까? 이런 어떤 생각들이 아주 빠르게 지나가면서 아이 엄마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요. 그 죄책감으로 인해 또 우울감이라든가 스스로 위축되는 어떤 느낌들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되게 압축적으로 지금 아이 엄마에 대한 심리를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하루 정도 혹은 이틀 정도 가는 것들은 아이 엄마에겐 큰 어려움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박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기간이 결코 하루 이틀이 아니라는 것은 충분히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달, 두 달, 아이 초기 몇 년 동안을 독박 육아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심리적으로 과연 내 삶이 있는 것인가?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것인가? 내 삶은 없는 것 같은데 아이를 위한 삶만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어떤 생각들을 좀 하게 될지 모릅니다. 기간이 이렇게 길어진다는 것을 상상해 보신다면 독박 육아를 하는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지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것, 아이의 어떤 부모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고 좋은 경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이 엄마가 건강해야 된다는 어떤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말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대사회는 핵가족이 된 사회이고, 그러다 보니 부모 중 한 명이 혹은 부모 두 명 모두가 경제적인 어떤 책임을 위해서 바깥 생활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초기에는 보통의 경우 누군가는 반드시 아이를 키우게 될 텐데요. 이때는 독박 육아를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독박 육아를 하게 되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와 계속 붙어 있다 보니 엄마가 정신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매몰되는 어떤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매몰이라는 것은 주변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되게 어려워지고 아이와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즉 주변 상황을 고려해서 어떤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워지게 된다라는 뜻을 말합니다. 주 양육자가 아이와 계속 같이 있게 되어 매몰되게 되면 아이의 어떤 표정들, 아이의 어떤 반응들을 다 자기 자신과 관련지어 생각하게 되는 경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이의 울음이 배고파서 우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혹은 아이의 울음이 똥을 싸서 기저귀를 갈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그 울음이 마치 자기 자신을 향해서 엄마를 향한 원망이나 화, 분노 그런 것들로 느껴지게 되면서 엄마가 아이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다 자기 자신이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다 보면 엄마 입장에서는 나는 엄마로서 부족한 사람이고 미성숙하고 엄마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이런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이 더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아이를 키우는 데 대해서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기 스스로 심리적으로 되게 우울하고 위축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심리적인 혹은 정서적인 매몰에 빠져들지 않게 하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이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주변의 지지입니다. 1차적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배우자가 어떤 노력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배우자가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상대 배우자에게 충분히 부모 노릇을 잘하고 있다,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다, 덕분에 우리 아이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갖고 있다, 이런 어떤 응원들을 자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독박 육아를 하는 상대 배우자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도록 노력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산책을 좀 하게 한다거나, 혹은 혼자 어떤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거나, 잠깐 카페에 좀 다녀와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고 아이와 좀 떨어져서 혼자만의 어떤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주변에 대해서 좀 더 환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우자 외에도 조부모라든가 혹은 주변의 친구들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주변의 사회적인 지지체계를 통해서 이 어떤 독박 육아의 어려움들을 이해하고 독박 육아를 조금이라도 덜 할 수 있게끔 하는 노력들을 주변에서 많이 제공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부모라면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독박 육아로 힘들다, 요즘 정서적으로 좀 힘들게 지낸다, 이런 어떤 어려움들을 밝히고 이 어려움들을 함께 이해받을 수 있는 응원을 요청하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독박 육아를 하는 주 양육자에게는 아이와 하루 종일 같이 지내게 되면서 정서적으로 매몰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렵게 되고 아이의 어떤 반응들을 다 자기 탓으로 돌리게 되는 어떤 심리적인 어려움들을 겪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어려움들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이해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주변의 어떤 배우자나 친지나 친구들이 독박 육아를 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응원과 지지를 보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박 육아를 하는 당사자도 주변에 자기 어떤 심리적인 어려움들, 정서적인 어려움들을 좀 호소하고 응원과 지지를 요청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독박 육아라는 것은 사실 불가능에 좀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것이 정말 어려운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아이를 못 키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도 그것이 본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마음가짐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친구나 혹은 자녀, 배우자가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 독박 육아를 하는 분들에게 무한한 응원과 지지, 감사함을 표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제 영상에 대한 관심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